최근 일본 문화청 홈페이지에 삼국시대 경남 창녕에서 출토된 국제 금제 왕관과 용무늬 고리자리 칼, 관꾸미개 등 주로 사 내지 육 세기에 걸쳐 출토된 유물 여덟 개의 출처를 임나로 표기하면서 시대착오적 역사 왜곡의 행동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국학운동시민연합과 사단법인 우리 역사 바로 알기는 이천십오 년 단기 사천삼백사십팔 년 사월 십일 오전 열 시 일본 대사관 앞에서 고대사 말살을 획책하는 일본의 역사 왜곡 저지를 위한 기자회견을 개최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일제 패전 이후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은 광복을 했고 그 이듬해 천구백사십구 년 일본은 검정 교과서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이 년 교과서 파동이라고 불리는 문부성의 고고 역사 교과서 검정에서 일제 침략을 진출로 표기하기 시작했고 천구백구십삼 년 집권자민당에서 역사검토위원회를 설치해서 침략 가해를 부정하고 이를 역사인식으로 정착시키는 국민운동을 제창하였고 천구백구십오 년 우파 학자 중심의 자유주의 사관 연구회를 발족하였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니시오 간지 전기통신대 교수 등 새 역사 교과서를 만드는 모임을 창립하는 기자회견을 하였고 이듬해 천구백구십칠 년 새 역사 교과서를 만드는 모임 설립 총회를 하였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일본 문부과학상이 기존 역사 교과서의 편향성을 지적하면서 우편을 하기 시작해서 천구백구십구 년 국민의 역사를 발간하고 이천일 년 삼월 십칠일 일본 우익 교과서가 검정을 통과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천오 년 일본 문부과학상 학습 지도 요령에 독도를 일본 영토로 명기하기 시작했고 후쇼사 왜곡 교과서가 검정 결과 합격 공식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천육 년 아베 내각이 교육기본법을 개정하고 이천팔 년 일본 중학교 학습 지도 요령 해설서를 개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십 년 초등학교 교과서, 교과서 검정 결과를 발표하는데 독도는 일본 영토로 기술했고 그 다음에 이천십일 년 중학교 교과서 검정 결과 발표에 십칠 종 중 십사 종의 교과서가 독도는 일본 영토로 표기하였습니다. 이천십이 년에는 고등학교 사회과 교과서에 이십일 종이 독도를 자국의 영토로 표시하는 등 역사 왜곡 교과서가 심화되기 시작했고 이천십사 년 중국어 학습 지도 요령 해설서에 독도는 일본 고유 영토다, 한국이 불법 점유하고 있다라는 왜곡된 교과서의 기술을 해오고 있습니다. 이에 국학운동시민연합의 김창완 공동대표와 사단법인 우리 역사 바로 알기의 이성민 상임대표를 모시고 성명서와 결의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먼저 역사를 망각한 민족에게 내일은 없다. 국학운동시민연합의 공동대표이신 김창완 변호사를 모시고 성명서 낭독을 하겠습니다.
성명서. 천구백사십오 년 패전을 계기로 집단적 자위권과 군사 재무장이 헌법에 의하여 원천적으로 봉쇄당한 일본은 침략 사관에 바탕을 둔 가치와 역사를 미화하는 국민교육 작업을 교과서 왜곡이라는 수단을 통해 마련하려 하고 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들어와 노골적으로 모습을 나타낸 일본의 역사 왜곡은 천구백팔십이 년 이른바 교과서 파동으로 한국을 비롯한 주변국은 물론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주변국의 반발로 인해 잠복될 거친 교과서 왜곡 사태는 천구백구십칠 년 이시오 간지에 의해 창립된 새 역사 교과서를 만드는 모임을 통해 우리 교과서를 검정 통과시키는 데 성공하였다. 그 후 수차례의 문부성 검정을 통해 수위를 높여왔던 교과서 왜곡은 금번에 통과시킨 모든 사회과 교과서를 통해 최고점에 이르렀다. 역사는 비판 정신에서 시작되며 이에 준거한 교과서는 다음 세대의 진로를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가기 위해 꼭 필요한 것이다. 잘못을 잘못이라고 하는 것은 그릇된 결과를 다시 반복하지 않고 밝고 바른 미래를 구축하기 위하여 필요한 용기이다. 일본 교과서에 독도가 일본 영토이며 한국이 이를 불법 점거하고 있다고 기술한 것은 역사적 도발 행위로서 일부 정치인들의 왜곡된 역사관이 다음 세대를 교육하는 역사 교과서에까지 침투하였고 이를 일본 국가가 공인하였다는 것을 의미한다. 과거를 미화하고 정당화하는 일은 권력을 장악하고 있는 기득권층의 이득만을 위해서 국민의 눈을 가리는 역사의 흐름을 역류시키는 비극적인 음모이고 책략일 뿐이다. 주변국과의 선린 우호관계를 망각하고 빼앗고 짓밟는 제국주의 시대의 역사를 재현하는 일본 정부, 정부의 역사 왜곡 획책에 대해 우리는 평화를 사랑하는 아시아 및 세계인들과 함께 우려를 금할 수 없다. 과거에 대한 올바른 이해 없이는 바람직한 미래를 기대할 수 없다.
아까 이거 잘못된 것 같은데?
역사를 망각한 민족에게는 내일이 없다는 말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대한민국 국민들과 일본의 국민들 모두에게 다시 한번 되새겨야 할 큰 교훈이 아닐 수 없다.
그래서 제가 껐더니 지금 들어와. 아니, 잘 들어요? 사 번.
역사를 망각한 민족에게는 내일이 없다.
Wireless 계속 켜놔주세요. 응.
역사를 망각한 일본에게는 내일이 없다.
보여갖고.
일본 아베 정부는 대오각성하고 역사의 진실에 눈을 떠서 한일 평화의 올바른 길로 들어서기를 다시 한번 촉구하며 이 성명서를 발표한다. 이천십오 년 단기 사천삼백사십팔 년 사월 십일 국학운동시민연합 공동대표 김창환.
다음은 일본 왜곡 역사 교과서 즉각 시정하라는 결의문을 사단법인 우리역사바로알기 상임대표이신 이성민 상임대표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결의문. 한국과 일본은 그간 교과서 왜곡 파동에도 불구하고 공동의 역사 인식을 통해 과거의 불행을 씻고 양국 간의 돈독한 이해와 협력을 추구하는, 추구하기 위해 노력해왔다. 그 결과로 한일 역사 공동연구위원회가 발족되었고 양국의 학자들이 공동으로 임나 일본부설이 허구임을 발표하는 등 괄목할 정도로 우호 친선이 심화되고 있었다.
깔끔하게 잘 들어오는데 제가 꺼, 꺼니까 깔,
이런 상황에서 전격적으로 통과된 사회 역사 교과서에서 독도 및 한국 고대사와 관련된 왜곡 문제가 다시 발생하게 된 것을 한국 국민들은 커다란 실망과 함께 분노를 느끼지 않을 수 없다. 한일 양국의 고대사 관련하여 터무니없이 조작된 임나 일본부설이 기술되고 독도에 대한 영유권 문제와 종군 위안부를 비롯한 일제의 식민 지배와 관련된 사실이 대폭 삭제된 것이다. 이것은 한일 관계를 시대 역행적인 방향으로 이끈 것으로 평화를 갈구하는 두 나라 국민 모두에게 결코 바람직한 현상이 아니다. 한국과 일본 두 나라는 과거사를 정리하고 선린 우호를 증진시켜 인류 사회 발전에 기여할 책임을 지고 있다.
제가 껐는데 들어.
역사 왜곡 문제로 야기될 양국 간의 문제에 대해서 우리는 전적으로 그 책임이 일본 정부에 있음을 밝히고자 한다.
주파수 맞으니까 아, 사 번으로 육 번으로 그쪽으로 와서 어, 제가 바꿔줬다 그래요. 들어오세요. 괜찮나요?
동북아 평화를 위해 개선되어야 할 한일 간 관계가 더 이상 손상되지 않도록 일본 아베 정부는 왜곡된 역사 교과서 편찬과 검정 통과에 관해서 이를 시정하고 바로잡기 위한 적절한 조치를 취할 것을 아래와 같이 강력히 촉구하는 바이다.
한번 들어보세요. 괜찮은지. 괜찮은지 한번 들어보세요. 괜찮으신지 한번 들어보세요.
첫째, 세계화 시대에 발맞춰 국가 간, 민족 간의 상호 이해가 어느 때보다도 절실하게 요청되는 이 시대의 추세를 역행하는 일본의 역사 교과서의 발행은 반인류적 행위로서 반드시 시정되어야 한다. 자라나는 일본 청소년들이 자신의 역사에 대해 객관적이고 진솔한 인식을 가질 수 있도록 근린 국가와의 역사적 사실을 왜곡하거나 말살하는 일본 역사 교과서를 즉각 시정하라! 둘째, 역사 교과서는 올바른 역사 인식을 통해 다음 세대에게 미래에 나아갈 바를 가르치는 중요한 학습 교재이기에 인류의 화해와 공존을 지향점으로 하는 한중일의 동북아 공동 역사 교과서 편찬할 것을 촉구한다. 아울러 편찬된 공동 역사 교과서를 다시 부인하는 무책임한 일방통행에서 벗어나서 공동의 역사관 정립으로 아시아의 상호 신뢰와 번영의 기반을 마련할 것을 촉구한다. 다음은 대한민국 정부에게 촉구하는 바이다. 첫째, 임나 일본 부설로 촉발된 왜곡 교과서 기술 문제들이 재발하지 않도록 광개토 대왕, 대왕릉 비문의 원본 발굴 등 한일 관계사 및 한국 고대사의 복원과 재구축에 한층 더 노력을 기울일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둘째, 한국 정부와 국민 모두가 앞으로 일본에서 일어나고 있는 한일 국민의 평화로운 삶을 저해할 수 있는 어떠한 움직임에 대해서도 이를 예의주시하면서 대비하고 필요한 모든 조치와 준비를 강구할 것을 촉구하는 바이다. 올해는 대한민국의 민족단체들과 함께 일본의 역사 왜곡에 대응하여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바른 역사를 세우기 위하여 나라사랑 일만 국민 강사 양성과 바른 역사 알리기 백만 국민 교육운동에 매진할 것을 선언하는 바이다. 이천십오 년 단기 사천삼백사십팔 년 사월 십일 우리역사바로알기 대표 이상님 감사합니다.
광개토 대왕릉비 조작만행 전 세계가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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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작된 임나일본부설 일본 교과서 폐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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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왜곡 획책하는 아베 정권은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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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작된 임나일본부설 외국 교과서를 즉각 폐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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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으로 고대사 말살을 획책하는 일본의 역사왜곡 저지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